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할 고난을 예수님이 당하시고 또 그 당한 고난을 바라볼 수 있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날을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고난이 신비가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경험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우리도 그 고난, 고난과 그 영광이 어떠한 것을 깨달아 아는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또 굳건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체험하는 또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사는 모든 고난을 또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님을 위하여 또 헌신할 수 있는 삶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가 붙어, 붙여, 죄패를, 아, 죄패를 붙였더라. 이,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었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에 중 어떤 이들이 이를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아멘. 예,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또 영웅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슈퍼스타로 또 우리가 가장 위대하게 생각하는 구원자로서 이렇게 따르지만, 예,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때로는 잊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면만을 가슴속에 그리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는 보지 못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본래의 모습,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가치도 제대로 깨닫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을 깊이 생각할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누구신가, 또 우리는 어떠한 구원을 받았는가를 더 깨닫고 고난 중에 있는 우리 삶, 삶이 위로를 받는 은혜가 있고 또 구원의 확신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우리는 아, 예수님이 왕이신, 왕이시니까 나, 나, 나랑 가까운 편이, 편이 왕이시니까 나도 그 왕 옆에 한 자리 할 수 있겠지. 나도 그 왕, 왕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나도 이제부터는 갑이야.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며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는데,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것을 생각지 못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놓치고 건너뛰고 예수님의 영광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그제서야 비로소 아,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지? 예수님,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어찌하여 나, 나, 나를 돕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하는 시편 기자의 부르짖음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곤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십자가, 십자가 그렇게 찬양을 하고 십자가 신앙과 또 천국에 대한 신앙을 찬양하지만 내가 그렇게 고난과 또 고통과 또는 어려움을 겪지 않는 이상 그것이 먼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기쁘시게 하고 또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행복한 모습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왜 십자가 이야기를 계속하고 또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가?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고난 중에 주님은 그것을 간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죄를 먼저 속량해 주셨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빚을 다 갚아주셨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천명하시고 또 선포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시고 우리, 우리 구원을 위해서 증, 증거하시고 증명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는 구원의 가치가 내가 열심을 함으로 통해서 내가 노력을 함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알고 귀하게 여겨진다는 사실 또 믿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목회를 이제 십수년 하다 보니까 어, 이, 어, 고난이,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이 과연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구나, 이거, 이 생각을 더 깊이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아, 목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예수님이 정말로 왕 되시고 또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런 모습을 목회를 통해서 구원하시, 구원하면 얼마나 좋을까, 네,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점점점 목회를 오래 하다 보니까 아, 예수님은 정말로 고난을 순종하셨구나. 나는 순종할 수가 없는 연약한 존재구나. 그것을 점점점 깨닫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본성적으로 우리는 내가 고난받기보다는 내가 영광받고 내가 이제 내 나를 존중받고 또 본성적으로 우리는 모욕받는 걸 싫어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처럼 어리석게 사신 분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그 영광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영광을 다 하나님께 돌려고 본인은 고난의 삶 속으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는 모든 대접을 받으실 수 있지만은 그 고난 속으로 자처하고 돌아가시면서 변명할 수도 있지만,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 증명해봐. 이런 수없이 많은 그 오해를 받는 것이죠. 야, 시편에도 나왔잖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서 내가 그렇게 광분할 일이야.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 신성모독죄로 예수님을 이제 고발할 조건을 찾고자 그렇게 수없이 공격을 하고 이제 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 공모를 해가지고 예수님을 안식일을 어겼다 또는 신성 모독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죄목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고발하는 그런 그 속으로 예수님은 들어가고자 들어가는 것을 예수님은 그 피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어, 변명할 수도 있잖아요. 나, 나, 나는 아니다. 나는, 나는 율법을 잘 지키는 자다. 될 수 있으면 안식일을 지키려고 했다. 예, 예, 이제 앞으로는 안식일 이외, 이외에 어, 치료 행위를 하겠다. 그렇게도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과 내일 또 어, 병을 치료하고 귀신을 쫓다가 십자가 지고 가리라. 예수님께서는 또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 자기에게 대한 모든 예, 가짜 뉴스, 예, 그 나쁜 뉴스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 받으시고 그것을 어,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라고 하신 증거, 그 증거를 붙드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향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점점점 생각하면은 고난의 눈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예수님이 더 잘 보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참으로 바보 같아요. 왜 그랬을까? 왜 예수님은 그걸 피할 수도 있었는데 큰 일을 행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아, 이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고 죽이려고 작당을 했으니 이제 큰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제 잠시 한 삼 년간 피했다가 다시 와서 대사를 기, 기획하자. 인류, 인류 문명을 위한, 문명 개혁을 위한, 혁명을 위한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예, 이거 일촉즉발의 삶의, 삶, 삶이잖아요. 내일 어떻게 모함을 당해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예수님은 예, 그, 그러한 환경을 하나님 앞에서 물어가면서 예, 십자가를 향해 나가고 있고, 오늘은 그 가장 정점, 예수님께서 예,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에 달리는 예, 중에서도 예수님은 계속 끝, 끊임없이 오해를 당하는 겁니다. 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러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내려와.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또 순종하는 온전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그, 시, 어, 그 모든 고난을 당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 어떤 능력을 가지고 어떤 힘이 있고 또 영적인 권세가 있고 또 그랬다면은 천사들을 불러서 야, 이 못을 좀 떼줘라. <laughs> 네, 천사들, 예, 천사들 명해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어떤 비밀을 알고 권세를 알았다면, 아, 제자들한테도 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힐 텐데 죽기 전에 나를 좀 빨리 내려서 또 그 적들이 공격할 텐데 예, 나를 좀 예, 재판, 재, 예, 재판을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좀 도와달라, 이렇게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예, 그렇지 않고 예수님은 그저 털 깎는 자의 앞, 앞에 잠잠한 양같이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 신앙 생활을 하다가 고난을 당할 때 예수님의 고난을 핑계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내가 법을 어기고 내가 사람들에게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하고 나서 아, 예수님도 고난당하셨는데, 예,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를 통한 인류 구원과 우리 영혼의 구원을 위한 그런 하나님의, 하나님의 순종의 그런, 예, 행위이지만, 우리가 당한 잘못은 어, 우리가 겪는 어떤 고난이라고 해서는 대부분, 예, 우리 자신의 이 어떠한, 예, 잘못이라든지 문제라든지 그런, 예, 고난의 그, 그, 예, 일반적인 과정 속에 있는 거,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것들을 그저 이, 어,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고난과 동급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걸, 그렇지가 않고 예수님의 고난은 다르다. 왜 그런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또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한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적극적으로 당한 고난이었지, 우리처럼 피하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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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당한, 그래서 잘못 걸렸네 이런 마음을 갖고 이렇게 당하는 고난이 아니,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강도 중에 하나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 강도가 예수님, 예수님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나를, 당신을 구원하라. 그렇게 이제 예수님을 욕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욕할 때, 예, 하나는 꾸짖어 이르되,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시되 주 예수, 예수여 당신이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예. 우리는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아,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받는다는 이사야서의 예언과 같이, 아, 고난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면 늘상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잘못 오해하는 그런 경우를 만나게 되고 우리가 당한 고난조차도 거부하는, 그래서 그 고난, 고난을 이제 무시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받을 고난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당연하게 받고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지혜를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한 강도처럼 우리도 정말로 속수무책으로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그런 고난의 짐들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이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도 고난 당하셨는데, 예, 우리는 어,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 구원과 또 평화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왕이신데 왜 나를 치료하지 않으시죠? 예수님은 살아있을 때 모든 능력을 행하셔서 나의 이 가시와 같은 이 질병을 빨리 빼주시, 빼주시면 좋겠는데 왜 이, 이 고통의 문제 해결해 주지 않으시죠? 라고 하면서 어, 이상하다, 하나님께 늘 이제 원망하면서 기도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우리가 당한 것은 어쩌면 당연하거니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온갖 예, 고통, 그 저주, 또 조롱과 매맞음, 채찍질, 또 하나님이 버려두심을 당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고 나의 하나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영광스러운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또 그날을, 그날의 상을 기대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고난을 생각할, 고난을 경, 직접적으로 경험할 때 예수님이 고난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우리 속에 정말로 그 고난을 대하, 대하는 그런, 그리고 고난당하시는 이웃을 대하는 그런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그 스스로 그리스도께서 자기에게 남겨준 고난을 자기 몸된 교회에 그 채운다 그랬습니다. 구원을 이루셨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고난을 자기의 것으로 삼고 그의 남은 고난이 있다면 내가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의 교회를 위해서 그 고난을 내, 내 몸으로 짊어지겠다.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 고난을 기꺼이 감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봉사하라고 하면 내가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거 시켜요? 아, 오늘은 쉬면 안 돼요. 또 이런 에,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기꺼이 자기의 모든 것을 에, 들여서 제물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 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 나타나고 또 그를 증언하는 것이, 그리고 그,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라고 그는 믿었고 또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나 자신만의 구원이 아니라 바울은 그 구원, 구원을 통해서 믿는 사람, 믿는 사람들이 온전해지고 또 그, 그 교회가 생명을 얻는 것을 경험하고 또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삶을 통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자기 사는 동안 하나님이 자기에게 허락하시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야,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수님도 불쌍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바보 같은 짓이죠. 왜, 왜 그런가 하면 오해를 풀지 않고 또는 예수님께서 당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당한 고난이었습니다. 십자가는 그저 질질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결의에 찬 그런 모습으로 당당하게 예수님께서는 법정에 서시고 매, 매 맞으시면서 넘어지시면서도 다시 일어나서 십자가를 끌고 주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기도하셨지만 마지막까지도 그것을 감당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정말로 누구의 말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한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을까? 그렇다면 천사를 통해서 잠깐 이 고통을 면하게 할 수는 없을까? 이런 기도를 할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버려짐을 당했다. 가장 큰 고통이죠. 아, 내가 정말 구원, 구원받지 못했는가? 때론 이러한 마음속에 갈등이 있고 또 그것 때문에 회개하고 또 다시, 다시 교회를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여러분, 구원에서 멀지 않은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구원에 대한 확신을 주기 위하여 우리에게 그와 같은 갈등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고민을, 고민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에 대한 그런 고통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예수님이 경험하신 그것에 대해서 바라볼 때 아, 예수님도 이러한 고난을 당하셨구나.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부활을 허락하시고 그 고난을 값진 것으로 만들어 주셨구나. 우리 고난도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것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때로는 고생스러운 삶을 살아가면서 왜 하나님, 하나님은 왕이시고 모든 것을 치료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셨는데 왜 이렇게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에, 때로는 하나님이 날 버리셨습니까? 이런 기도를 에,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것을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평화와 구원의 확신으로 어, 다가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의 아들 다시 살리심으로 영원한 왕으로 또 우리가 믿는 구세주로 삼으셨나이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은 또 우리에게 반드시 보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고 구원을 향해 쳐 나아가는 그 길을 향해 달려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고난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고난받는 이웃들을 헤아릴 줄 아는 은혜를 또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